님 여기 혼자밖에 없네요. 방 안에.
네.
만든 지 얼마 안 됐나요?
네, 몇 분 안 됐어요.
아하, 친구가 없으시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아 뜨거. 제가 친구가 되어 드릴게요.
에,
저희 친구 말고 soulmate 하죠. soulmate. soulmate가 뭔지 아세요?
아니요.
soulmate는 이제 베프란 소리예요. 베프.
네.
아 뜨거. 베프가 되기 위해서는 인사를 동시에 할 수 있어야 돼요.
네.
자, 하나 둘 셋 하면 인사 같이 해봅시다. 하나 둘 셋. 젊음의 한복판에서 두 남녀가 사는 작은 섬. 네 기분이 여기 날씨고 새빨간 열매가 열렸어. 조금 낯설었던 맞은편 이젠 내가 제일 아끼는 곳. 나오기 싫은 이부자리 같아. 대체 왜 너여야만 했는지 매일 다른 이유를 말해줄게. 형체를 알아보지 못해도 테두리를 함께 그릴 사람. 오래 기다렸지 안녕 나의 soulmate. 모든 게 너다워졌어. 투명한 매듭에 묶여 한시도 이곳을 못 떠나. 아라라. Stuck with each other. 큰 소파에 누워 스푼 하나로 장난치며 먹는 아이스크림. 손을 포개고 춤을 춰 낮부터 아무런 반주 없이 말풍선이 가득한 둘만의 파리. 숨 쉴 때마다 향이 날 수 있어. 잠에서 깨는 일도 신날 수 있어. 일어나지 않은 일로 질투날 수 있어. 티격태격할 때 많지만 It's fine this day. 각자의 시계를 꺼낸 채 아낌없이 모래알 쏟네. 평생 근사한 날만 준대도 우리한테 돌아갈 만뿐이야. 오래 기다렸지 안녕 나의 soulmate. 모든 게 너다워졌어. 투명한 매듭에 묶여 한시도 이곳을 못 떠나. 네, 끝입니다.
와.
감사합니다.
네.
아 뜨거. 어때요? 괜찮았나요, 노래?
네.
저희는 이제 soulmate예요.
네.
일로 와보세요. 제 옆에 서보세요. soulmate가 되기 위한 그 계약이 필요해요. 자, 계약을 맺을게요, 지금.
네.
하나, 둘, 셋 한번 해보세요.
하나, 둘, 셋.
<laughs>